In the beginning, there was time. No room for darkness to take place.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성주택의 정성웅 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은요, 먼저 번에도 한번 소개해드린 곳인데요, 경기도 광주시 오포 신현리에 위치해 있는 수직형 타운하우스입니다. 먼저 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건데요, 뭐 유럽형 디자인이라고 얘기하는데 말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유럽에 가보질 않아서 유럽형인지는 확신이 없어서 제가 브리핑 못하겠는데, 많은 분들이 유럽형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유럽 어느 나라인지 모르겠지만 혹시 맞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먼저 번에 소개해드린 것과 다른 구조인 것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실까요? 자, 또 다른 구조의 신현리 신축 타운하우스고요. 현관은 일단 같습니다. 일 층 세탁실, 그리고 폴딩 도어나 폴딩 도어를 이용해서 나가는 외부 공간, 정원 이런 건 똑같고요. 그래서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계단은 역시 좀 가파르게 느껴지고요. 손잡이 안정적으로 단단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 층 문을 열고 들어왔더니 거실과 주방이 되어 있는데요. 이건 다른 구조와 달리 오픈형 천정입니다. 층고가 되게 높죠. 개방형 천정이라 좀 답답함이 덜하죠. 구조는 완전히 다릅니다. 주방 수납 공간은 이쪽에 더 많네요. 여기 이제 다용도 공간인데 여기다 세탁기를 놓으셔도 되고요. 아래층에 놓으셔도 됩니다. 편하실 대로. 고급 도장 제품은 아니지만 색상이 메탈 느낌이 나면서 되게 고급스럽게 느껴지고요. 주방에서 보는 거실 모습, 조명, 뭐 모든 게 잘 어우러져서 되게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 신현리 타운하우스네요. 자, 일 층 욕실인데요. 바닥은 역시 골드네요. 앙증맞은 수전도 역시 골드. 자, 이제 삼 층. 삼 층은 이제 바로 침실입니다.
자, 삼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삼 층에서는 이 층 거실이 이렇게 내려다 보입니다. 음, 삼 층 안방이고요. 안방 창을 통해서 밑에가 다 내려다 보이고, 특이하게 투베드로 디피를 해놨는데 큰 침대를 놓으셔도 아무 지장이 없는 사이즈고요. 한편의 드레스룸 역시 아까 보셨던 구조하고 마찬가지로 아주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자, 다음 마지막 탑층. 자, 옥상 테라스가 있는 탑층에 올라왔습니다. 탑층에 있는 펜스는 오히려 좀 낮아가지고 여기에 성인들의, 성인들한테 좀 불안해 보이네요. 이거는 너무 낮아요. 일 미터가 잘 안 돼 보이는데, 탑층에는 마찬가지로 방이 두 개가 있고요. 욕실 약 오 미터 되는 층고의 방 두 개, 그리고 건식 세면대, 세면대 하부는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도 활용됩니다. 그리고 일 층 정원과 더불어 수직, 수직형 타운하우스의 장점, 옥상 테라스. 이상으로 신현리에서 분양 중인 수직형 타운하우스에 대해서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직형 타운하우스가 궁금하시거나 분양받고 싶으신 분이라면, 구경하고 싶으신 분이라면 바로 연락 주시고요. 자, 영상을 통해서 지금 신현리 수직형 타운하우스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보시기 어떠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는 곳입니다. 입지 조건도 괜찮고 디자인도 괜찮고 무엇보다도 단단하게 튼튼하게 지어진 것이 눈에 들어오는 곳이기 때문이죠. 자, 아이들 키우기도 괜찮은 이 신현리 타운하우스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연락 주시는 순간 이 곳 말고도 비슷한 컨디션의 다른 매물들도 함께 추천드려서 비교, 분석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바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